My life for Aiur.
안녕하세요 아이어 전사 여러분, 감염된제라툴입니다. 경기를 바로 보고 싶으시면 영상 하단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0910 신한은행 프로리그 2라운드 삼성전자 대 하이트의 경기. 삼성전자가 자랑하는 최고의 프로토스 원투펀치 송병구와 허영무가 위기 없이 나란히 낙승을 거둔 2대0 상황. 3세트에 꺼낸 삼성전자의 카드는 공식전 기록이 하나도 없는 비밀병기 박대호가 등장. 위기의 하이트는 리그 상위급 A급 저그 박명수가 등장. 4세트 대결이 주영달 대 신상문이라 2대0으로 앞서고 있어도 박대호가 마무리해주길 바라는 삼성전자. 3세트만 잡으면 에결은 확정적이라고 생각하는 하이트. 중요한 승부처에서 펼쳐지는 3세트 경기는 누가 승리할 것인지. 맵, 아웃사이더, 3인용 화산재 타일의 맵. 이 맵의 특징은 본진과 본진이 서로 이어져 있지만 멀티 형식으로 막혀있는 것이 특징. 일꾼 비비기나 건물 넘기기로 넘어갈 수 있고 멀티가 본진 안쪽에 자리잡고 있어서 쉽게 먹을 수 있지만 자원량도 기본의 절반 수준이고 견제에 취약해서 1장 1단이 있다. 러쉬거리가 짧고 넓은 본진 때문에 견제며 날비리며 신경 쓸 게 많은 컨셉 맵이지만 맵 밸런스는 좋은 편이다. 이제 프리뷰는 끝났습니다. 아이어 전사 여러분, 경기 감상하시죠.
3세트 경기 아웃사이더에서 시작됐지요. 먼저 보이는 테란 삼성전자 박대호 선수입니다. 아웃에 위치해 있어요. 박대호 공식전 첫 출전. 그리고 이에 맞서는 박명수 선수 한시입니다.
예, 공식전 첫 출전이고 게이머가 된 지 3.
엄청난 일 아닙니까?
네.
네, 박대호 선수는 공식전, 그러니까
그 성과는 미지수입니다만은 그래도 이제 팀 내에서 좋은 평가가 있다 보니까 그의 판단에 달려 있고요.
예.
예.
견제.
갇혔어요, 이제 드론이요.
박명수 선수가 더 잘 보여줄 것 같습니다. 그렇게만 된다면은 그 다음에는
그렇죠.
그리고 박대호 선수가 5시까지 갔다가 앞마당에 hatchery 없는 거 보자마자 바로 위로 때도 흡사모 이제동 선수의 눈빛을 닮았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정말
네. 눈빛이 중요해요. 콜로니를 지금 건설해놓고 있죠.
문성진 선수와 경기에서의 똑같은 지금 운영을 박대호 선수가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비를 안 하고 있습니다, 박명수 선수가.
네.
야, 넘어갔어요.
네. 이제 가서 이제 확인을 하는데
예.
똑같은 운영을 했거든요.
네. 네.
예.
근데도 대비를 지금 안 하고 있는 박명수 선수예요.
vulture 하나 지금 넘어왔습니다.
예, 그때는 저글링이 한 4개, 6개 정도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저글링 하나 가서 다 잡혀버렸어요.
네.
아, 지금 자원 채취를 해야 되는 이 시점에 지금 vulture 견제를 지금 막아내고 있는데 몸으로 막아내고 있어요.
예, 히드라리스크 덴도 이거 지금 봤고요. 앞쪽에 sunken colony 위치는 알거든요.
와, 와.
야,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 홀 있는 상황이고 그동안에 command center 완성이 됐고 그러니까 저그가 저 vulture를 막아낸 이후에 역습을 바로 나와야 되거든요.
메카닉. 예.
역습을 바로 나와야 되는데 역습을 바로 나오기가 좀 힘든 상황이 됐다는 겁니다.
아, 드론만 4kill이고요, 지금.
보지 말아야죠. 아, 이거.
이거 또 어이구.
예.
에이!
아, 또 잡혔어요.
5kill.
박명수 선수가 조금 신경을 못 씀으로 인해서 완벽하게 제공을 해줘버렸단 말입니다. 도망다니면서 자원수급 문제 있었고 드론 잡히고 이랬으니까 그거 복구하러 들어오는 동안에 원래 골리앗 두 기 빠르면은 진짜 골리앗 두 기가 있을 때 날아오고요.
와. 와, 진짜 박대호 잘하는데요?
와. 예.
아, overlord 위치.
아, 해결되기 전까지 다음 운영을 보여주기가 힘든 상황이
어?
야, <laughs>
찾아오게 되는데
아, 두 기나.
진짜 이 선수.
컨트롤이라는 변수거든요. 빌드는 눈으로 딱 보면 알고 드론 숫자를 많이 자신이 드론을 변수를 만들고 상대방 그러니까 박대호 선수가 고민하게끔 박명수 선수가 만들어야 돼요.
네, 지금 진짜 only 골리앗만 나가도 지금 무서운 상황이거든요. 근데 지금 탱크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서 만약에 시즈 모드가 자리가 잡히면은 유닛만 추가해서 앞쪽으로 보내면 이거 진짜 박명수 선수가 위기예요.
네.
그렇죠. 자, 밀고 나가고.
네, 그리고 박대호 선수가 앞마당에 SCV 많이 충원하지 않은 상태에서 유닛을 짜냈거든요.
네. 뮤탈스가 돌아와서 수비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돼요.
야, 뮤탈 수가 너무 적고요. 중간에서 이렇게 병력이라도 끌어줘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시간을 안 줍니다.
네.
벌써 앞에 뚫려버렸어요.
아, 밀어버리는데, 올라갑니까?
네.
올라갑니까? 탱크, 탱크.
자, 이거는
아!
승부의 갈림길인데요. 박명수 선수
네, 밀어야 돼요, 밀어야 돼요.
아, 공일업까지 완성.
뒤쪽에서 지금 와.
아, 지금 아, 015. 방역대인데 01업 돼 있습니다. 녹아버리죠.
아, 무력한데요, 박명수.
와. 야, 무력해요. 아, 이거 어떡하죠?
야, 박대호 진짜, 진짜 잘합니다,
예.
야!
박대호.
잘한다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길래 같은 팀원이기 때문에 그러는 거 아니냐라고 제가 질문을 또 던져봤는데 절대 그런 거 아니다.
네.
보시면 안다.
네.
보시면 안다라고 얘기가 나올 정도라면 팀 내에서 그 정도로 인정을 받고 있는 거예요.
야.
그렇죠. 타이밍 기가 막.
네.
먹고 장기전 운영하는 것이 아니라 타이밍 잡았는데 뭐 하려고 그렇게 합니까?
네.
그냥 병력 모아서.
제재!
야, GG!
속에 끝났습니다.
야.
네.
비밀병기 있었네요. 삼성전자 칸에.
그렇습니다. 아이디와 딱 어울립니다.
네.
턴입니다. 새로운 턴을.
아이고!
아이고.
왜?
머리를 바닥으로 댑니다. 이거 다치면 안
이게
네.
되죠.
원래 야, 그거 뭐 그러나저러나 박대호 선수 진짜 판단이 좋네요. 판단도 좋고 판단 컨트롤 그리고 자신의 게임을 어떻게 이제 승리로 장식하는지도 확실하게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